9월 11일 쥐띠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. 쥐띠부터 보겠습니다. 쥐띠, 쥐띠, 쥐띠. 문서 받자. 쥐띠들. 쥐띠들 그렇게 기다리던 문서 소식이 이제 오네. 이제 문전 소식이 왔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다 확실하게 읽어보고 그 다음에 도장 찍어서 당신 걸로 만들어요. 그래, 토끼 쥐띠들 그래야지 내게 되지. 그거 안 읽어보면 안 되는 거예요. 다 끝까지 다 읽어보고 내 책임이니까 도장 찍으면. 쥐띠들 그래. 그러고 나면 하늘에서 머리가 횡재수가 다 떨어지듯이 뭔가 반가운 소식이 오고 내가 인정을 받게 돼. 세상에서 내가 인정을 받게 되는 이 노란 기가 깃발이 들어온 거예요. 그리고 쥐띠들 9월 11일 날 쥐띠들, 아이고야, 조심할 건 조심하고, 그렇다고 해도 조심할 건 조심하고, 이거는 사람 조심해요. 이건 사람 조심. 인간관계는 철저하게 끊을 때 다 끊어야 되고 다시 할 땐 다시 해야 되고, 그렇게 돼서 관계를 철저하게 확실하게 하고 하라 이 말씀이에요. 9년 9월 11일 쥐띠들 얼쑤 좋다. 재수 받으라. 얼쑤 좋다. 재수 받으라. 9월 11일 소띠들 봅시다. 소띠 9월 11일 소띠들, 소띠들, 소띠들. 이게 웬 횡재냐? 이게 웬 횡재야? 하늘에서 그냥 금덩이 뚝뚝 떨어지네. 돈벼락이 떨어져요. 돈벼락이. 돈벼락이 더 떨어져. 돈벼락 맞자. 그래. 소띠들 돈벼락 맞고 시작하자. 소띠들 9월 11일 날 소띠들 돈벼락이 진짜 떨어진다. 근데 이게 두 번째 좋은 게 두 번째 연달아 올 적에는 뭐라 그랬어 내가 이게 이거 노란 신호등이라 했지. 호사다마. 좋은 일이 있을 땐 나쁜 일이 꼭 끼어들게 마련이야. 그래서 이거는 잠깐 노란 신호등이라 치고서 잠깐 멈춰 좌우로 살펴봐. 그래서 사람이 없고 안전할 적에 그때 파란 신호등 들어오니까 그때 천천히 가면 돼. 내 길이니까. 그런 식으로 사기꾼 놈은 사기꾼처럼 안 생기고 도둑놈은 보이질 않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아무리 횡재수가 있더라도 그걸 다 잊어버리면 어떡할 것이야. 그래서 살펴보고 천천히 하라는 거예요. 소띠들 하나 더 봅시다. 9월 11일 날 소띠들, 소띠들. 그래. 재수 받으라 소띠들. 재수 받으라. 재수 받으라. 소띠들 9월 11일 날 재수 받으라.